둘, 셋, 짜잔!
아!
아치, 했어. 우와, 이게 뭐야, 지우야?
와.
<laughs>
어서 이거 칼로 딱뚝, 가위로 딱뚝 딱뚝 때려 조절.
네, 알겠습니다. 이거 탐험선 X 맞아?
네.
재하, 그거 저거 뭐야? 거미야. 거미인데, 지우야? 귀여워. 이상한 게 들어있네.
어떻게 끌고 다니는 거지?
끌고 다니는 거 아니고 재하 주는 거야. 재하 거야. 거미. 재하 거미래. 재하 거 거미.
이건 지우고 겁이에요?
거미 아니고 발사하는 거야. 재하 다리를 엄청 격하게 움직이는데? 재하야, 거미 어때? 오, 빨라. 밟아, 밟아. <laughs> 아, 웃겨. <laughs>
이건 이게
다리를 옮겨 격하게 움직여. 좀 무섭다.
이건 터넛 코인이야?
그 사이에 있으면 안 움직이구나. 그건 슬라임 디스크래. 슬라임 발사하는 거래.
이건
점액질. 지우 점액질 알지? 점액질 발사.
이건 제가 안 좋아하잖아.
여기 넣는 거예요?
그거 우리 함께 알아볼까? 자, 이거 그림을 보고 우리 함께 알아보자.
가지고 있어.
움직이니까. 여기 손으로 가리면 안 되고. 오! 오! 슬라임 디스크! 자, 점액질 발사! 슬라임! <gasps> Oh my god, 너무 멀리 날아갔어. 어머나. Oh my god. 하나 슈퍼 밑으로 들어가 버렸는데, 지우야? <gasps> Oh my god. 지우가 점액질 발사! 했어? 슬라임 디스크 발사했어? <laughs> 여보, 집중한 입 좀 얼마나 귀엽게? 집중한 입 좀 보라고. 얼마나 귀엽게. 이 거미가 뭐라고 이렇게 집중하는데 너무 귀엽잖니?
슬라임 디스크 또 넣을 거야? 그거 지우야, 그림을 보고 알아보자. 그림을 봐야 알지. 자, 합체되었어?
네.
우와, 탐험선 합체됐다.
왜?
멋지다. 뭐라고 대장이 말했는데? 뭐라 그랬어, 대장이? <gasps> 탐험선 다시 분리. 아이고.
여기 타세요.
응, 대장 여기 있습니다. 와? 아? 아, 와? 여보세요? 헉, 거미 진짜 빨라. 깜짝이야. 아, 와? 여보세요? 여보세요? 거미가 너무 빨라.
날아갔어요.
우와, 날아갔어요. 우와, 멋지다. 지우 거 진짜 멋지다. 탐험선 중에 이걸 제일 갖고 싶어 했거든. 유일하게 갖고 싶다는 거였어. 거미 너무 빨라. 우리 재한이. 어이구, 잘한다. 어. 자, 친구들도 있어. 슬라임 디스크 다 어디 갔어? 슬라임 디스크 다 어디 갔지? 하나밖에 안 남았네. 재하가 가지고 있구나. 재하가 저기 위에 쌓았어.
대야야, 여기 있어.
고마워, 형아. 거미한테 주고 싶은가 봐, 재하는. 진짜 뿌듯해. 아, 뿌듯해. 거미한테 줬어. 뿌듯해. 거미는 여기서 못 움직이는데, 재하야?
이건 포레이토예요?
그러니까. 플레이. 등에 잘 꽂아야 돼. 등에 구멍 있잖아, 페이수. 그치? 언제 이렇게 컸어, 여보?
이거
우와, 이거 여기로 이렇게 들어가? 이거 타고 탐험할 거야? 이거 타고 또 탐험해?
먹고, 제 땅은 이걸 타서 위로 올라갔.
올라갔죠? 귀엽다. 어떡하니 너. 이렇게 귀여워서.
찾아.
여보, 너무 행복하잖아. 얘는 지금 거미한테 동전 주려고. <laughs> 거미한테 동전 주려고. <laughs> 거미한테 동전 주고 싶대. 나 지금 귀여워. <laughs> 이야?
여기 아픈 친구가 있어.
야! 야! 발로 차면 어떡해.
아픈 친구도.
넘어졌잖아. 아픈 친구가 있어? 어서 도와줘야겠어. 지우 크리스마스 좋아? 지우야, 크리스마스엔 선물 받는 거야? 야, 여보, 얘 좀 봐. 거미가 엄청 뺑글뺑글 돌아. 진짜 귀엽다.